자, 그러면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실로암 말씀. 아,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혼자 떠난다. 종이 울리고 닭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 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 사랑이 있음을 나는 느낄 수가 있었어. 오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나에게 영원한 사랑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소서. 네, 감사합니다.
자, 시간은 드려진 예물 위해 윤봉순 목사님 나오셔서 봉헌 기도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님께서 이 장소에 임하시옵시고 이 행사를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실로 감사를 드리나이다. 오늘 아버지 이 행사를 통해서 자유인들에게 복음의 빛, 그리스도의 예수 주 되신 것과 오직 예수의 방체가 생명과 축복임을 알게 하여, 알, 알게 하옵소서. 오직 복음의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정직하고 진실한 삶이 용기와 희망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행사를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협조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기관을 운영하시는 대표 총재님, 대표 회장님, 이하 기관을 운영하시는 모든 임원들, 아버지 이대 장로님을 비롯해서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건강을 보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은 우리의 마음에 정성을 묻어 아버지 하나님께 마음을 묻고 정성을 묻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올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많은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말, 거둔다고 말씀하셨으니 많이 심고 많이 거두는 축복의 손길 되게 하옵소서. 마음을 담고 정성을 담아서 아버지 하나님께 올리는 이 예물을 기쁘시게 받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려진 이 예물이 하나님의 사역에 기관 기관에 쓰여질 때에 오병의 기적의 축복으로 모자람이 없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모든 모든 손길 손길을 하나님 축복하여 주심을 믿사옵고 우리를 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려옵나이다.
자, 이 시간은 축사 시간입니다. 우리 한국 원로 목자 교회 원로 목사님 되시는 임화영 목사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